안녕하세요. 살림하는 숙향입니다. 오늘은 제가요, 이게 닭을 가지고 나왔어요. 이게 닭도리탕을 하려고 그러는데, 닭도리탕 하면 꼭 일본말 같은데 사실은 이게 도리라는 말이 칼로 자른다 뭐 이런 뜻이래요. 그래서 우리 순수한 우리나라 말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닭볶음탕 또는 닭도리탕이라고도 말을 할 수가 있어요. 닭도리탕을 가지고 볶음을 하려고 하는데 오늘 뭐 먹지? 하고 걱정될 때 이렇게 한 번씩 닭도리탕을 해서 한번 드셔보셨으면 좋겠어요. 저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도 부탁합니다. 오늘의 재료는 닭이에요. 닭볶음탕에는 원래 닭이 10호가 되거든요. 10호짜리라는 것은 거의 1kg 내외를, 요거는 제가 이제 하림에서 나온 건데 1.3kg예요. 그러니까 요리하는데 시간이 조금 더 걸려요. 이렇게 아예 볶음탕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아예 사이즈가 나왔어요. 이게 이제 키로수가 1kg냐 1kg 넘느냐에 따라서 시간은 조금 더 걸린다고 보시면 됩니다. 양념은 고운 고춧가루랑 이제 우리가 평소에 먹는 고춧가루, 이제 간장, 저는 고추장을 조금 넣을 거예요. 고추장이 들어가면 더 감칠맛이 납니다. 마늘하고요, 생강이 들어가고, 이게 맛술하고 설탕하고 소금하고 감자, 닭도리탕에는 뭐니 뭐니 해도 감자죠. 감자하고 양파하고, 그 다음에 이제 저는 요 표고버섯이에요. 저는 이렇게 생표고버섯이 없어서 불린 표고버섯을 쓸 거거든요. 불린 다음에 이 물을 버리지 않고 이 물을 사용할 거예요. 이렇게 하면 이게 고기처럼 쫀득쫀득해서 요걸 쓰고요. 그 다음에 파가 있습니다. 요게 오늘 들어갈 재료예요. 너무 간단하죠. 먼저 야채를 손질해 줄게요. 야채는 파를 저는 좀 먹음직스러우라고 이렇게 큼직큼직하게 해서 썰어요. 뭐 잘게 써시는 분은 또 아이들 있는 집은 또 크면 곤란하니까 잘게 써시고, 저는 어른들만 있어서 이게 큼직큼직하게 이렇게 썰어 봅니다. 감자도요, 너무 작게 썰지 말고 감자도 조금 이렇게 사이즈, 닭 사이즈만하게 이렇게 해줍니다. 저는 3개 넣을게요. 이거 닭도리탕 먹다 남으면요, 그 다음날 먹어도 맛있어요. 닭도리탕은 푹 이제 고아질수록 맛있죠. 근데 이게 토종닭이냐 아니냐에 따라서 또 시간이 달라요. 양파는 제가 양파도 제가 하나만 이렇게 해서 넣을게요. 양파는 결국엔 잡내를 잡아주는 거죠. 이렇게 해서 야채 손질은 끝났고요. 닭 손질을 할게요. 닭을 이제 사오면 이게 사실은 깨끗하게 거기에서 다 씻어서 나온 거거든요. 그렇지만 그냥 쓰기에는 왜 우리가 좀 찝찝하고 걱정되니까 닭을 씻어주는데, 자, 닭 같은 데 보면 피가 있어요. 그죠? 요런 거를 좀 깨끗이 씻어주시면 좋아요. 여기 뭐 하림에서는 정말 진짜 깨끗하게 씻어서 나오는데, 이제 갈비 같은 데 보면 요렇게 이게 간이에요. 간. 요런 거를 깨끗이 씻어주시면, 응? 닭 비린내가 안 나거든요. 요런데 깨끗이 씻어주세요. 이 닭을 씻어야지만 닭 이렇게 조각조각 뼈가 있어요. 요런 뼈들을 이제 씻어주면 고기 먹을 때 뭐 이빨에 끼는 그런 느낌이 없어요. 그래서 조각도 이제 이렇게 하다 보면 조각이 떨어져서 씻어지니까 깨끗해질 겁니다. 이렇게 해서 제가 싱크대에서 씻어 올게요. 저희가 이제 닭고기로 닭도리탕을 먹다 보면 어느 집에나 가면 잡내가 안 나는데 어느 집에 가면 그 니끼리 그 누리한 그 맛이 있어요. 그게 왜 닭 잡내인데, 왜냐면 생닭을 사서 바로 하면 괜찮지만 저게 하루 이틀 냉장고 속에 있거나 냉동실에 있던 거는 싱싱하지 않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꼭 저는 뜨거운 물에 한번 불려내요. 그러면 잡내도 빠지고 기름기도 좀 빠집니다. 그래서 한번 팔팔 끓여서 그 물을 버리고 제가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물이 팔팔 끓을 때에 고기를 넣고 이렇게 굴려주세요. 굴려주시면 이렇게 약간 기름기도 뜨고 잡내 같은 것이 지금 날아갑니다. 여기서 익을 정도로 하면 안 돼요. 그러면 이렇게 닭에 맛있는 데가 빠지니까 이렇게 해서 한번 푸럭 끓을 정도면 됩니다. 이제 밑에 올라오거든요. 이때 그냥 보면 위에 불순물이 있죠. 이게 불순물이 핏물이고 뭐 그래요. 이렇게 해서 물을 버려주세요. 이보세요. 이 물이 뿌여놨잖아요. 이 물은 안 먹어야 돼요. 자, 이 상태에서 그러면 양념을 하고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이 상태에서 익혀줘야 되니까 버섯 아까 제가 물 한 500cc 정도 되거든요. 버섯 넣고 버섯 우린 물이에요. 이렇게 잠길 정도만 물을 넣어주세요. 저는 닭이 커서 물이 지금 한 500이 넘게 들어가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폭 익혀주세요. 자, 여기 상태에서 닭이 감자랑 거의 같이 익는다고 봐요. 근데 얘는 닭이 조금 크기 때문에 먼저 조금 익히고 감자를 넣을게요. 얘를 지금 초벌로 이렇게 삶아내고 있고요. 그리고 초벌로 삶아서 버렸잖아요. 그렇게 하고 이제 버섯이 들어가서 이 닭 잡내가 없어요. 자, 여기 좀 고기가 조금 익었어요. 그럴 때 감자를 넣어주세요. 전 닭이 커가지고 감자를 좀 나중에 넣는 거예요. 이 정도면 뭐 4인분 충분히 먹고 남지 않을까 <laughs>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닭이 큽니다. 조금 있다가 양파를 넣을게요. 요때 뭘 먼저 설탕을 먼저 넣어주세요. 그래야지 설탕이 단맛을 먼저 이렇게 흡수를 한 다음에 간장이 들어가야지 이게 단맛이 느껴지는데, 간장을 넣고 설탕을 넣잖아요. 그럼 간장의 짠맛 먼저 느껴져요. 그래서 설탕을 먼저 이렇게 제가 한 숟가락 반, 한 숟가락 반 이렇게 하면 단맛이 먼저 들어갑니다. 감자가 약간 익었을 때에 양파 있죠. 양파를 넣어줄게요. 저는 고추장을 이렇게 두 숟가락을 넣을게요. 고추장이 들어가면 이렇게 감칠맛이 납니다. 근데 고추장이 많이 들어가면 또 텁텁해요. 그래서 고추장 요 두 숟가락에다가 고운 고춧가루 있어요. 고운 고춧가루도 이렇게 두 숟가락. 고추장이 넣기 싫으면 고운 고춧가루를 더 넣으면 고추장을 넣은 느낌이 들어요. 거기다가 이렇게 거친 거, 우리 양념 고춧가루 있잖아요. 그거 이렇게 두 개 넣으세요. 만약에 우리는 아이들이 먹는다 하면 덜 맵게 하시고요. 아이들이 안 어른만 먹는다면 더 매콤한데, 저희는 그 청양고추가 들어간 고추라서 청양고추를 따로 안 넣어요. 청양고추를 들어가면 더 칼큼하고 맛있습니다. 미림 있죠. 아무래도 이제 닭이니까 냄새가 날 수 있어. 두 숟가락만. 요거요. 요거 생강이에요. 생강을 갈은 거 있거든요. 조금 넣어줘요. 간은 지금 고추장밖에 안 들어갔어요. 그러니까 되게 이게 싱겁겠죠. 간장 제가 세 숟가락을 이렇게 넣을게요. 고추장이 이제 어디 고추장이냐에 따라서 고추장에 간이 달라요. 그러니까 그거는 가감하셔요. 소금을 넣어요. 간장하고 고추장만 넣으면 색이 너무 탁하니까 마지막 소금으로 간을 해줍니다. 이제 우리 집은 닭도리탕을 중심으로 먹느냐 아니면 밥이랑 같이 먹느냐에 따라서 이 간이 세기도 달라져야 돼요. 저는 오늘 아무래도 밥보다는 이 얘를 많이 먹을 것 같아서 간을 조금 싱겁게 해요. 고춧가루 한 숟가락을 더 얹어 볼게요.
자, 이게 거의 다 익어가요. 이제 저는 이렇게 크게 한 숟가락 넣습니다. 마늘은 거의 좀 마지막에 넣어주면 좋아요. 생강이랑. 그래야 그 향이, 마늘이랑 생강 향이 살아서 이 잡내를 잡아주거든요. 파를 위에다가 이렇게. 맛있어. <laughs> 제가 오늘 제가 이렇게 해서 닭도리탕을 해봤어요. 여러분, 오늘 뭐 먹지 할 때 그냥 닭 한 마리 사다가 이렇게 해서 한번 해 드셔보세요. 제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도 부탁합니다.